네, 여러분, 이제 자, 한문이 벌써 이제 16번째 시간이네요, 여러분. 정말 이제 긴 시간인데 잘 따라와 주고 있어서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이제 한자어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 예. 그 한자어라는 건요, 이제 한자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까지 많이 배웠는데, 한자어는 뭐냐? 이제 한자어라는 건 한자가 이제 두 개 이상 모여가지고 만들어진 한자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어는 단어인데 한자로 이루어진 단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한자 단어를 왜 굳이 만들게 됐는지, 한자와 한자를 왜 조합하게 됐는지를 이제 알아야 되겠죠. 한자어는 왜 만들어졌을까? 이렇게 왜 두 개 조합하게 됐을까? 이런 크게 5가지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다른 이유를 찾자면 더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복잡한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 이미 아는 쉬운 한자를 활용하기 위해, 부드러운 따뜻한 느낌을 위해, 권위를 나타내기 위해, 특정 의미를 구체적으로 나타내기 위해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면 되겠습니다. 먼저 복잡한 의미를 표현하기 위한 이제 위해서 한자어를 만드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이것을 위해서는 이제 문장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이제 1억 년 전 중국으로 떠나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Let's get it! 갑시다, 여러분! 자, 갑시다. 자, 한번 문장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았던 시기의 대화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가 봅시다.
말 고른다.
말, 응.
고른다, 말.
응, 응. 말 다섯, 다섯, 다섯. 다섯 마리 말 중에 뭐냐고 묻는 것 같아요, 지금.
말 하나 하나 하나.
다섯, 말 하나. 다섯 마리 말 중에 하나냐고 묻는 것 같아요.
이 말.
저 말, 이 말. 어후, 둘 다 너무 답답하네요, 정말.
이 돌, 이 말,
흑. 이 돌, 이 말, 흑. 응, 알겠어, 알겠어. 이 돌과 이 말이 같은 색깔을 가지고 있고, 그 색깔을 이제 흑이라는 말로, 발음으로 표현하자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고른다 흑말.
응, 흑말. 자, 흑말이라는 단어를 이제 만들었네요. 지금 이제 이 말을 선택을 했는데 원래는 이제 검은 말이라는 단어를 만들지 못하고 있다가 이렇게 새로운 단어를 지금 만든 겁니다. 검은 말을 흑마라는 단어를 거꾸로 됐네요. 이렇게 흑마라는 단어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복잡한 의미죠. 말보다는 검은 말이 좀 더 복잡한 의미입니다. 복잡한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 두 한자를 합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5000년을 다시 앞으로 가서 5000년 전 중국으로, 1억 년 전 중국에서 5000년 전 중국으로 한번 다시 넘어가 봅시다. 자, 이제 대화는 좀 잘하겠죠?
야, 저거 누가 쓰고 갔네. 해석해 봐봐.
오늘 아침, 모르겠는데. 이건 뭐지? 나무목이랑 달월이랑 합친 건가? 아, 처음 보는 한자인데. 뭐지? 잘 모르겠네. 며칠 뒤.
어제 사냥 갔다가 저거 쓴 사람 만났다 이가.
뭐라카대? 마지막 한자가 뭐라카대?
저게 무슨 뜻은 나무 껍질 벗길 월이고 소리는 월이라 카대. 나무 껍질 벗길이다 이고 소리는 월이라 카대.
뭐 그런 한자가 어딨노?
나도 그래서 물어봤지. 그런 한자가 어딨냐고 물어봤어.
뭐라 하던데?
지가 만드는 한자라 카대.
뭐 말도 안 되는 말도 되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 그게 무슨 말과 방구가 똥구령이가.
그제 그렇제. 희한하대. 글자는 약속인긴데 그 사람 조금 이상하더라.
모든 사람이 지가 만들고 싶은 대로 한자 만들면 어떻게 알아보노? 그냥 알아보기 쉽게 이렇게 세 글자 썼으면 되는데, 하, 진짜. 칼도 나무무 가죽 피 이렇게 썼으면은 그냥 누구도 알아보는 거 아이가.
야, 네가 똑똑하네. 글자 몇 개 모르는 사람도 쉽게 글자 알아볼 수 있게 이렇게 단어 쓰는 게 중요하지. 맞다. 네 말이 맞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무 껍질 벗길 월이라는 한자가 어렵고, 이런 한자, 아까 봤던 이 한자가 너무 어렵고 특정 사람만 사용하는 한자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무 껍질이라는 단어를 새로 만들었죠. 이렇게 목피라는 단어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굳이 어렵고 새롭게 약속해야 하는 한자를 사용하지 않고도 기존에 이렇게 통용되던 쉬운 한자를 끌고 와가지고 복잡한 의미를 표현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예, 한자 자연스럽게 이제 두 단어 이상이 잘 활용되는 거죠. 그래서 단어가 성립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미 아는 쉬운 한자를 활용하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자, 이런 경우는 몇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이 글자는 이제 해돋을장입니다. 그런데요, 저도 이제 한문을 전공한 저도 이런 글자는 사실 처음 보고요. 중국인들도 사실 잘 사용하지 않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 하나로 이제 해돋이라는 걸 표현하기보다는 일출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이제 표현을 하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고 효율적이겠죠, 여러분. 자, 그렇습니다. 비슷한 것도 하나 더 있는데요. 연뿌리 우자라는 단어 이제 한자가 있는데 이 글자도 잘 쓰지 않고요. 연꽃 연과 뿌리 근자는 잘 쓰고 잘 쉬운 단어고 많은 사람들이 아는 단어, 많은 사람들이 아는 한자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는 한자 두 개를 조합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연근이라는 한자 단어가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 어렵지 않습니다. 자, 부드러운 따뜻한 세 번째, 이제 세 번째 경우인데요. 한자어를 만드는 세 번째 경우. 부드러운 따뜻한 느낌을 위해 이제 한자어를 만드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아빠라는 걸 표현하기, 엄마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원래는 아버지 부, 이제 어머니 모라는 걸 사용하면 되는데 굳이 아비파, 아비파 써가지고 파파라고 하고 어미마, 어미마 써가지고 마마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중국에서 쓰고 있는 단어입니다, 실제로. 그리고 예, 이게 파파, 여러분 잘 보시면 알겠지만 파라고 하는 것보다 파파라고 하는 게 훨씬 부드럽습니다. 마라고, 마, 마, 마 이렇게 하는 것보다 마마, 마마라고 하는 게 훨씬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여러분. 그리고 의자 같은 경우도요. 이제 우리가 아는 이런 의자가 예, 이런 원래 그래 기대의 아들 자자인데 아들 자자가 뜻이 없습니다.
왜냐면 이건 두 글자를 만들기 위해 억지로 넣은 한자예요. 두 글자가 주는 안정감이 있거든요, 여러분. 이런 의자를 그냥 의라고 하는 것보다 의자라고 하는 게 안정감이 있습니다. 탁자도 마찬가지예요. 탁이라고 하는 것보다 탁자라고 하는 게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자자를 넣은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이제 두음절 단어가 안정감을 준다는 거는 이제 언어학계에 공통되게 나오는 이제 이론입니다. 그러니까 설입니다, 설. 예. 설이라기보다는 이제 공통되게 나오는 이제 다 인정을 하고 있는, 예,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네 번째, 권위를 나타내기 위해 한자어를 만들었다 입니다. 자, 흙토만 해도 땅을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굳이 비슷한 뜻을 가진 흙토와 땅지를 써가지고 토지라는 말을 씁니다. 토지라는 말과 토라는 말을 잘 보시면은 토지는 법적 용어인 것 같고 왠지 딱딱하고 왠지 어렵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한 번 더 볼까요? 집가라는 단어가 있고 집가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집가, 지복 똑같아요. 굳이 이제 지복을 붙일 필요가 없는 굳이 붙였죠. 왜 이렇게 하냐? 가옥이라고 했을 때 이 가라고 한 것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법률적 용어인 것 같고 부동산 용어인 것 같고 엄청 강하게 느껴집니다. 사람을 억압하는 느낌이 느껴져요. 이제 권위를 나타내기 위해 이런 한자 단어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한자어를 만드는 마지막 경우, 특정 의미를 구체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자, 과실이라는 말은 이 잘못과 잘못실이라는 합쳐가지고 만들어진 이 과실이라는 한자어는 잘못이라는, 잘못한 일이라는 단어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과자를 보면은 잘못과의 이제 과실의 과자를 보면 사실은 지나다, 잘못 이 뜻이 두 개가 있거든요. 1번, 2번이 있고, 얘가 실도 일타란 뜻이 있고 잘못이란 뜻이 있어요. 그런데 이 각각 지 혼자 써버리면, 가를 지 혼자 써버리면 이게 뜻인지 이게 뜻인지 지나다가 뜻인지 잘못이 뜻인지 알 수가 없죠. 근데 이 과실이랑 붙으면서 서로가 붙으면서 잘못이라는 뜻, 이제 공통된 뜻으로 묶여졌다라는 걸 자연스럽게 알 수 있게 된 거죠. 그렇게 쓴 겁니다. 이 길도도 마찬가지예요. 길도에도 정신이라는 뜻이 있는데 이 길로랑 합쳐지면서 길이라는 뜻만 나타내게 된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다섯 가지 경우가 있었습니다. 한자어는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여러분. 한자어는 어떻게 만들까요? 이렇게 한자어는 어떻게 마음대로 만들어도 될까요, 여러분? 해가 나오다라는 이제 의미를 표현하고 싶어요, 한자로. 그러면 해가 나오다. 일출이란 단어 우리가 알고 있죠, 이미. 그러면 근데 해일, 나올출을 써가지고 일출을 나타내는데, 그러면 왜 나올출, 해일을 써가지고 해가 나오다를 표현하면 안 되는 걸까요? 그리고 등산이란 단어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오를 등 매산자를 조합하거든요. 그러면은 반대로 이제 산등이라고 조합을 하면 안 될까요? 우리말로는 산에 오르다니까 산부터 와야 되고 그 다음에 등이 와야 되는데 말이죠. 이렇게 왜 안 하고 반대로 이렇게 할까요? 오르다가 앞으로 가고 산이 뒤로 가는 걸 왜 이렇게 갈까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 이제 다음 시간 5시간 동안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이제 가제는 이제 여러분이 집에 있는 물건이나 음식이나 무슨 식품이나 아니 책이나 이런 거 보시면은 단어가 정말 많습니다. 단어가 정말 많은데 한자어가 정말 많거든요. 신문도 있고요. 뭐 그런 것들에 이제 사진을 찍어가지고 정말 이제 흔하디 흔한 한자어를 하나 찍고 그 한자어의 뜻을 이제 적고 그 한자어를 구성하는 한자, 각각의 한자를 찾아서 모양, 뜻과 소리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세요.